덕유산 향적봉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백련사를 통과했습니다. 덕유산은 산이 뭔지도 모르는 촌놈에게 홀딱 산에 빠지도록 만든 산입니다. 산이 뭔지도 모를 때 덕유산에 왔다가 파란 하늘에 홀딱 반해가지고 산을 다니게 됐지요. 아, 오늘은 날머리를 정하지 않고 왔습니다. 제가 육구종주를 두 번 했는데 겨울에만 해서 이번에는 우수자굴로 내려오지 않고 동암역 쪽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가다가 힘들면 빠지고 안 힘들면 삿갓재까지 갔다가 그곳에서 진로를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힘들다. 덕유산 향적봉 천육백십사 미터.
아, 시원하다. 향적봉입니다. 저 앞에 중봉이 보입니다. 아쉽지만 아쉬운 대로 그래도 운해도 보이고 멋지네요. 아, 하늘 좋다. 어, 날라나. 향적봉을 뒤로 하고 중봉을 향해서 이동하겠습니다. 중봉으로 가다 보면 제 친구가 있습니다. 계룡산에도 친구가 있고 덕유산에도 친구가 있는데 자주 못 가봐서 미안하네. 아, 오늘 좋다. 주목입니다. 주목. 살아천년 죽어천년이라는 주목. 친구가 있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저 녀석은 제 친구의 친구고 제 친구는 여기 있습니다. 안녕 친구. 오랜만에 왔네. 잘 있었나? 지난 겨울에 보고 처음 보네. 산엔 여전하고만 그랴 변하지도 않고. 또 보세. 향적봉에서 중봉까지는 고즈넉한 오솔길입니다. 케이블카를 타고 와서 여기까지 왔다 가는 것도 좋고 겨울 눈꽃, 눈꽃 폈을 때는 사진 찍는 분들이 많이 찾는 곳입니다. 향적봉이다.
아, 힘들어서 조금만 가고 내려가야겠어요. 아, 힘들다. 중봉에 도착을 했는데 여기서 또 능선을 바라봐야죠. 저 멀리 남덕유산이 보입니다. 동업령을 향해서 가겠습니다. 자, 앞에 고즈넉하게 보이는 오솔길이 정말 보기 좋습니다. 육구종주하면서 여기쯤 오면 거의 기진맥진인데, 아, 멋있다. 아, 이거 초록빛이 묵어져 가지고 시원하니 좋습니다. 아, 확실히 향적봉에서 남덕유산 쪽으로는 내리막길이 계속 이어지는만요. 저쪽에서 오려면 계속 올라와야 되는데. 숲속을 빠져나왔습니다. 그러나마나 또 들어가겠지만. 어? 산이었네? 하긴 산에 와 있는데 산이지. 아이, 잘 온다. 옳지, 잘한다. 그렇지. 아가야, 숨 넘어가겠다. 숨 쉬고 해라. 통염령에 도착했습니다. 삿갓재까지 육 점 이 킬로미터가 남았고 향적봉까지는 사 점 삼 킬로미터, 남덕유산까지 십 점 오 킬로미터. 식량도 잔뜩 한데. 안성 탐방지원센터 사 점 이 킬로미터. 아, 일단 여기서 조금 쉬고 어떻게 할 건지 결정을 해야겠습니다. 놀자! 결국 삿갓재를 가기로 삿갓재 쪽으로 방향을 잡았습니다. 하, 삿갓재까지 육 점 오 킬로미터인가? 남았다는데 살살 가죠 뭐. 가다가 힘들면 내려가고 아니면 육십 년까지 가든가. 아이, 뭘로 갔다 나도 간다.
하늘 좋고 산색 더 좋고 구름도 이쁘고 바람 시원하게 불고. 아, 저기서부터 온 거야? 많이도 왔네. 이러다가 육구종주 하는 거 아니고? 그럼 안 되는데? 무룡산 삼 점 일, 삿갓재 오 점 이. 가자, 무룡산으로. 아유, 저거 언제 다 올라가나. 아, 무룡산을 앞두고 있는데 뒤돌아봤습니다. 저 멀리 중봉과 향적봉이 보이고 저쪽에 적상산도 보이네요. 좋다. 참 산 많다. 온통 산이네. 아이고, 힘들어. 황전마을로 하산해야지 안되겠다. 아, 드디어 무룡산에 도착했다. 아, 무룡산에 왔다. 천사백구십일 점 구 미터. 아, 이천십팔 년 겨울 어느 날 눈 쌓인 날 내가 제일 먼저 와서 여기다 사인한 적이 있는데, 와, 아, 여기가 어디쯤인가? 아, 여기 작년 겨울에 정말 눈 많이 왔을 때 생각난다. 정말 하얀했는데, 아, 진짜 멋있었는데 또 보러 와야지. 아, 드디어 삿갓재 대피소에 도착했다. 에, 이제 내려가자. 내려가야지. 힘들어. 대피소다, 대피소. 그래서 황전마을로 갑시다.
대피소에서 황점 쪽으로 날머리를 잡았습니다. 요 아래 참샘이라고 샘터가 있는데 거기 가서 조금 쉬었다가 황점까지 내려가도록 하자. 아, 언제 내려가나. 사 점 이 킬로미터라 한 시간 반? 천천히 한 시간 반이면 가겠죠? 가자! 이곳은 참샘입니다. 참샘. 황강의 발원지라고 써 있어요. 황강. 요 조그만한 물이 강줄기가 된답니다. 황점마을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 이쪽은 처음 와봅니다. 제가 오늘 날머리를 정하지 않고 온 이유도 맨날 백련사로 와서 향적봉 올랐다가 중봉 왔다가 오수자굴 지나서 백련사로 이렇게 내려가는 게 뻔해서 그냥 무조건 왔는데 황점마을로 내려가게 됐습니다. 여기도 무지하게 가파르네요. 아, 드디어 계곡물을 만났습니다. 시원한 물이 내려오네요. 참샘에서 온 물은 아니겠지? 계곡물이 보이는 걸로 봐서 이제 걸쳐 내려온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납시다. 화이팅!
오전에는 저기 저기야.
에, 에. 아, 끝내준다. 멋있다. 처음 오는 데로 오니까 이런 것도 만나고 좋구만 그려.